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가져온 레시피는 토마토 갈레트인데요. 레시피도 어렵지 않고 주말에 한 끼 뚝딱 해결해보세요. 크러스트가 포슬포슬하고 바삭해서 정말 맛있습니다. 바질과 오레가노를 넣고 직접 크림치즈도 만들어줄 거예요. 알록달록한 토마토를 사용해주면 비주얼도 너무 예쁩니다. 그럼 시작하기에 앞서 재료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밀가루, 소금, 설탕을 계량해주고 섞어놔주세요. 그 다음 깨끗한 작업대 위에 올려주세요. 길게 자른 버터를 고르게 펼친 후 밀가루에 묻혀준 다음 밀어주세요. 스크래퍼를 이용해 접어주고 밀대로 밀어주기를 반복해주세요. 이 과정을 통해서 밀가루 속에서 버터가 종이처럼 레이어를 쌓게 됩니다. 어느 정도 버터와 밀가루가 섞이게 되면은 물과 섞어주세요. 어느 정도 반죽이 뭉쳐지면은 자르고 합쳐주기를 3번 이상 반복해주세요. 완성된 반죽은 랩으로 감싸서 냉동실에 20분 보관해주세요. 토마토를 2등분해주세요. 바질잎도 잘게 썰어주세요. 크림치즈, 바질, 오레가노, 소금을 넣고 함께 섞어주세요. 밀가루가 뿌려진 작업대 위에서 반죽을 동그랗게 밀어주세요. 동그랗게 밀어준 반죽을 종이 호일을 깐 베이킹팬에 옮겨주세요. 반죽에 크림치즈를 끝부분을 조금 남긴 채 가운데에 발라주세요. 토마토를 크림치즈 위에 올려주세요. 저는 가장자리에 놓인 토마토들은 뒤집어서 놔주었어요. 토마토를 다 올렸으면 가장자리의 반죽을 가운데로 향하게 접어주세요. 가장자리에는 깨를 붙여주어 고소함을 더해줄게요.
마무리를 해줄 건데요. 후추를 뿌려주시고 페타치즈도 군데군데 올려주세요. 올리브 오일도 골고루 뿌려주세요. 파마산 치즈와 파슬리 가루를 뿌려서 마무리해줍니다. 오븐 190도에서 35분간 구워주세요. 에그워시를 가장자리에 골고루 발라준 후 5분에서 10분 더 구워주세요. 먹음직스러운 갈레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식을 해볼게요. Savory한 갈레트라서 짭짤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소금량을 좀 조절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에도 맛있는 레시피로 찾아오겠습니다.